실례하겠습니다. 자. 머리가 왜 그래? 너 그러고 출근해?
어.
이거 봐봐, 이렇게 봐. 야, 잔머리가 하나도 없어.
잔머리 있으면 불편해, 일할 때. <laughs> 간지럽잖아, 이따. 그래서 이거 딱 붙여야지.
음, 상쾌해.
엄청 상큼하지? 응. 괜찮지? 난 좋아. 야, 나 머리가 없는 사람. <laughs> 나 뭐, 어? <laughs> 나 머리가, 아, 이게 봐봐. 나 머리가 없는 사람 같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태어난 사람 같아. 내가 이걸 켜줄게. 이걸 켜고.
음, 완전 상큼하다. 어, 너무 맛있어.
괜찮지?
아까 거보다 맛있어.
훨씬 맛있지?
아, 너무 좋다.
하고 내가 보리차를 하나 꺼내줄게.
보리차 좋다.
나 보리차밖에 안 먹어.
우와, 이거 네가 우리는 거야?
응.
보리차.
좋아하거든.
자, 먹어볼게요. 이 꿀과 이거 호두 치즈.
응, 이거 맛있다.
그치?
진짜 맛있다.
음, 고소 맛 나지? 꿀 더 있어.
그리고 야, 어,
꿀 더 뿌려? 좀 녹는 느낌 나지 않아? 꿀 더 있어.
개 맛있는데? 이거 진짜 강추다.
오빠가 오빠가 선물해. 그 이마트에서 사면 더 싸.
이마트. 완전 맛있다.
자, 이거
나 매달 한 번씩 이박 삼 일 와야겠다.
음. 봐봐, 이렇게 올렸다니까. 봐봐, 나 내가 또 댓글 달아줬지. 약간 이런 것도, 그치? 그러니까 그 약간 마음이 들 수밖에 없지. 야, 너무 마음이 아픈데? 아, 진짜.
나 초코 아이스크림 먹을래.
한편으로는 웃겨. 줄까?
응.
그래?
아싸. 나 미쳤나 보다. 나 진짜 나 이제 돼지가 돼가.
아, 뭐 오늘은 뭐 어때? 맛있어. 정신 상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음, 맛있다.
그치? 아, 내가 저장했던 그 필터들이 왜 다 어디 갔지?
야, 야, 고급져. 맛있어.
쟁강추.
진짜 맛있다.
우리 집 오면은 무조건 이, 이 티셔츠, 이 피치방, <laughs> 어.
뭔데 이게? 아, 파일. 나도 하나 주면 안 돼?
줄까?
어.
한번 찾아봐야겠다. 저기 많아.
나 진짜 갖고 싶어.
이거, 이거 홍보해야겠다.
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나 그런 거 있잖아. 그 뭐지? 약간 되게 스포츠 느낌 나는 저지 같은 거.
그딴 건 없어.
아니, 있어.
여기에?
<laughs> 아니, 있, 있을 것 같아.
이게 엠브로이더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나 진짜 갖고 싶어.
장 같은 거밖에 없던데?
나 진짜 갖고 싶어.
정말?
어, 괜찮은데?
이거 새 거야.
나 이거 가지면 안 돼?
집에서 입어. 당연히 되지.
진짜? 어, 야, 예쁜데? 그리고 기능성인데?
이게 원래 내 잠옷.
우리 아빠가. 나 진짜 가져?
응, 왜 안 돼? 이게 또 있어. 이것도.
이거밖에 없다. 나 왜 이렇게 까매? 음.
어! 리쿠가 포스트 작성했다.
뭐?
엔시티 위시 리쿠가.
리버스. 되게 아프잖아.
어, 활동. 어, 돌아왔거든? 근데 이제 처음 달았어. 사 개월 만에. 잘 있다 왔을까?
아, 근데 이 초코 아이스크림도 이기는 게 이 치즈야.
아, 보고 싶었는데.
닌 리코 안 좋아하잖아.
그래도 다 좋아해야지. 어, 누나가 돼서.
<laughs> 너 누구 좋아했지?
유시.
아, 맞아, 맞아. 우유씨.
유시도 좋아해. 근데 유시는 약간 아들 같은 느낌으로 좋아하고.
걔 남자?
어.
야, 너 어떻게 여기다 대고 혼자 말하냐?
야, 어려워.
그거 어떻게 했어?
이거 어려워.
그 귀걸이 뭐죠? 안나 머시기 그 뭐죠? 그거?
안나 루이사.
뉴욕 기반으로 <laughs>
안나 루이사. 볼드한 볼 우리 할, 엄마가 나한테 맨날 효나 그 볼드한 안나 루이사 귀걸이 어딨지? 나 그것 좀 하고 싶은데. 어, 나 이건 처음 보는데? 그 약간 다 같이 모여있는 것만 보고 나는 홍차이랑 뽀뽀하기 싫다 이것만 봤는데.
제동이랑이요.
아, 죄송해요. 우와, 완전 오페라 유령인데?
진짜 겔 타입이네.
날 위해 노래해! 아, 알지?
무서워.
날 위해 노래해!
무서워. 더 크게! 더 크게! 아! 아! 이러면 너무 무서워. 내가 해놓고. 나 강아지 같지?
아, 웃기지 좀 마. 야,
이거 보여?
날 위해 노래해. 한 번만. 날 위해.
더 크게! I'm a Barbie girl in the plastic. Come on, Barbie, let's go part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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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가 준 거냐면 너 오늘 샤워할 거야? 나 해야 돼.
힘들어. 아, 야, 이 양말 같은 성, 성능 뭐야? 미쳤다.
장난 아니지? 아, 어, 그러네, 광봐. 미치겠어.
나도야?
어, 너도 그래, 여기.
미쳤다. 응, 넣어줘.
후. 먹어봐.
먹어보겠습니다. 기대되는군요. 음, 너무 맛있어.
괜찮아? 그래? 다행이다.
오.
나 진짜 일주일 내내 떡국만 먹었어. 음. 음.
아침에 봤던 <laughs> 사람들이 맞나요?
지연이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더현대 갈 거예요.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갈 수 있어요.
긴장하셨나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네.
무사 도착!
도착, 도착. 너는 약간 이 앞으로 차오르는 스타일이고 나는 이렇게 차오르는 스타일이야.
맞아. 그래서 나는 여기가 이렇게.
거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나는 여기가 할 말이 없어.
어, 근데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와, 와, 귀여워. 야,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예쁜데?
야, 이거 너무 귀여워.
와, 예쁘다.
지금 더현대에서 기빨리고 망원동에 갑니다.
망원에 가요.
아, 배고파.
두둔, 두둔, 두둔. 헉, 빵 있을까? 헐. <laughs> 야.
놀랍도록 아무것도 없다.
망원시장.
아, 너무 귀엽고 맛있. 진짜 오랜만이다. 홍주의 노란색이 아주 사진을 경쾌하게 만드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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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들어. 아, 왜 이렇게 기가 빨리냐. 아.
행복하다. 지금 누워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
아, 오늘 저녁. 와우.
그래야 맛있어.
고기랑 파절이랑 나물이랑 된지랑.
아무튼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와, 야, 된지 진짜 맛있어.
이거지, 이거지. 그래?
음.
다행히 좀 맛있다. 오 예.
음.
음, 음.
고기 어디서 샀어? 엄청 맛있다.
음. 콜리에
음.
일 등으로 팔리는 하나 있어.
음.
근데 그건 금방 사야 돼. 응, 먹어, 먹어.
음.
근데 한, 한 십 분, 이십 분 걷는 건 괜찮지? 응.
음.
씹었어?
음, 이거 맛있게 먹었나 봐.
너 살쪘다는 소리야.
<laughs>
나도 재밌어, 찬미야.
아, 저 좀 질투나는데 손님. 근데 어, 저, 저 어땠어요? 저 사진 찍는 거, 저 때 분위기 어땠어요?
뭐야, 유재야.
아, 그, 그래도 좀 질투가 나죠. 저라도 찍었는데.
오, 오.
오.
그렇구나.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아요. 연애를 안 한 것도 사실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영향이. 그러니까 외로울 틈이 없었어요.
아, 그치, 아, 아, 음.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외로울 틈이 없어요.
그치, 외로움을 타야 연애를 하는데.
네. 아 근데 진짜 맞는데. 오늘은 그냥 잠시만요. <laughs> 저 얘기?
저는 성격 자체가 진짜 어, 재미없다 그럴까 봐 그런 걱정도 하는데 그 구독자분들, 그 연습생분들도 다 약간 엄청 착한, 네, 엄청 착한.
아니 아니. 응. 응, 응, 응. 맞아요, 맞아요. 너무 착하고 그래서 제가 사실 다른 채널 나가면
저희는 밥 먹고 아, 지금 밥 먹고 맥도날드 또 먹으러 가고 있어요.
김고은과 설현이에요. 맛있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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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귀여워. 그럼 더 맛있을 것 같아.
오.
나한테 보여줘야겠다.
뭐야, 이게.
음. 한 아홉 개는 먹을 수 있겠는데? 근데 계속 하겠지?
오늘도 방팩을 해주고 잡니다. 안녕.
와버렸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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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발톱, 발톱 덜 깎인 말 같아.
완주했어요.
안녕했다요. 조심하세요. 혹시 기록이 기억나세요?
나 한 시간 십칠 분?
잘했어. 잘한 거야. 언니 여기.